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여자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 년차 도덕교사 김민서입니다. 편지 쓰세요. 영상 먼저 봐. 집중해.
네. 안녕, 엄마야. 놀랐지?
어느새 키가 엄마만큼 자라고 중학생이 되었네.
항상 엄마를 먼저 생각해주고 도와주려고 해서 엄마 너무 든든해.
어, 연두가 꿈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지금처럼.
새로운 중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엄마 아빠도 더 좋은 부모가 되도록 노력할게.
는 항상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거 잊지 마. 우리 딸 사랑해.
항상 응원하고 엄마가 많이 사랑해.
김민서 엄마 조은희. 김민서 엄마 조은희입니다. 좋은데 뭐 유학이라도 보내고 싶고 했는데 형편도 그렇고 시간상도 그렇고 해서 그런 뒷받침 못 해주고, 작년에 제가 또 많이 아팠었거든요. 작년 한 일 년 동안 엄청 힘들었었어요. 그때 이제 많이 위로가 됐죠, 옆에서. 오랜 동안 노력을 해서 너의 꿈을 이루었잖니. 지금처럼 열심히 잘해서 훌륭한 선생님이 되길 바란다. 늘 응원할게, 엄마가. 사랑해. 장하다. 응.
이 발에 채일 만한 우연 사이에 우리 민서쌤이 잘하는 게 있어. 이 많은 우연들을 우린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데 우리 민서쌤은 그 우연들을 되게 소중히 여기고 여러분을 되게 귀한 사람으로 알아요. 그래서 담임이 되고 싶었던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일 거고, 관계를 굉장히 소중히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럭키비키다라는 거지.
<laughs> 그래서 아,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한테도 잘하겠지만 여러분한테도 부탁하고 싶어요. 우리 민서쌤 잘 부탁해요. 알겠죠?
내가 조금 서툴더라도 내 진심 알아줬으면 좋겠고, 너, 내가 진짜 제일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모르면 알아둬. 사랑해.